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산림 자격증 강의를 하고 있는 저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그 나눠드린 자료가 그 예상 질문 있죠? 구두 질문 점수가 있거든요. 그 안에서 거의 다 나오니까 그거 숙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요거는 뭐냐면 그 필답 요약집 양면 인쇄하면 한 15장 정도 나오는데 단면으로 해가지고 좀 많아 <laughs> 보이긴 해요. 그 다음에 하나 드린 거는 이제 공식 몇 장 안 되죠? 한 두세 장. 그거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 뭘 또 설명을 드리려고 하냐면, 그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그 토양 있죠, 토양 천 중심 있잖아요. 이렇게 꼽아져 있어요. 이렇게 꼽아져 있는데 요 수평면을 기준으로 해서 이 흰색 하나에 20cm예요. 요 빨간색 20cm. 이거에서 이제 우리 그 산림조사 야장에 토심 적는 란이 있거든요. 그래서 30cm 미만이면 1000, 30에서 60은 중, 60 이상은 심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거 뭡니까? 지금 사진상에 선 중심에서.
뭐예요? 아, 보면 아시죠? 이제 여기 하나, 두 개 이상 되지 애매하죠. 보기가 수평으로 재봐야 되는데. 그 다음에 뭐 이제 이게 시험장 사진인데 뭐 가보시면 아시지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되어 있고 이렇게 표준지가 이렇게 되어 있어. 이렇게 묶어져 있어. 띠로. 네. 이런 식으로 띠로 묶어져 있어요. 네. 네. 이런 식으로 띠로 묶어져 있죠. 네. 요 정도 경사가 돼요. 요 정도 경사.
네. 이어서 저희가 제적조사 야장까지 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 페이지 이제 넘겨보시면 산림조사 야장입니다. 산림조사 야장부터 해보겠습니다. 그 산림조사 야장도 맨 처음에 산림경영계획구, 이거 또 안 먹냐 왜? 여기 보시면 김공단 사유림 일반 경영계획구 있죠? 예. 요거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사 일자도 적어주시고, 산림 소재지도 문제에 주어진 대로 적어주시고, 임상은 침엽수림, 소반은 이소반, 조사자 성명은 비표 있죠? 본인이 뽑은 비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적어주십시오. 다 적으셨죠? 임황하고 지황을 적는 란이 있어요. 이제 지황은 땅에 대한 거고 임황은 나무에 대한 거거든요. 먼저 지황부터 보시면 지황의 우리 사업 대상지가 1.5헥타르거든요. 그래서 임목지는 1.5헥타르 적어주시고, 이제 미임목지냐 재지나 소개, 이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산에 조사했을 때 미임목지가 있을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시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빈칸으로 놔두고 합계에다가 그냥 1.5 헥타르, 여기 좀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1.5헥타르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예. 여기 좀 칸이 안 맞네. 여기 좀 밑으로 내려와서 1.5헥타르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네. 잠깐만요.
전체 합계는 1.5헥타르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방위는 사실 표준지 위치마다 조금씩 틀려요. 왜냐면 이렇게 라운드로 이렇게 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산을 등지고 나침판을 줘요. 방위계를. 그걸 보시고 북동, 뭐 북서, 남동, 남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토성은 사양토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사양토. 그 다음에 습도는 적윤으로 적어주시는데 비 올 때 시험 볼 때도 있어요. 비 올 때는 습으로 적어주시고 비가 안 올 때는 무조건 적윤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경사는 그 완경급 험이 있어요. 완경급 험이 있는데 보통 20 몇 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험으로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토심은 아까 중은 30에서 60 사이겠죠. 그래서 중으로 적어주시고, 지리는 1급지. 그래서 이제 현재 사업장 위치가 100m 이내는 1급지, 101에서 200은 200지인데 진안은 1급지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참고사항으로 뭐 주변에 농경지, 밭, 산소가 인접함으로 작업 시 민원주의 요망, 요 정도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그 지난 시험장 주변에 뭐 밭이나 산소, 농경지가 많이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laughs> 민원이 많이 나오기도 해요. 거기서 맨날 예전에 시험 보러 갔을 때.
다 적으셨죠? 그 다음에 이제 임황. 임종은 인공림이죠. 식재했다고 했으니까 인공림. 임상은 침엽수림이겠죠. 그 다음에 수종은 소나무. 혼효율은 100%. 이제 혼효율이 뭐냐면 수종이 그 뭐 소나무 50%, 뭐 낙엽송 50%, 뭐 50%인데 지금 소나무만 식재했기 때문에 100% 소나무밖에 없다 이거예요. 100%. 임령은 아까 시험 문제에서 15에서 25인데 20년이라고 주어졌습니다. 문제에서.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수고. 이제 수고는 어떻게 적으셔야 되냐면, 수고하고 경급을 어떻게 재야 되냐면, 이거는 그 아까 우리 저희 제적조사 야장으로 한번 넘겨보세요. 제적조사 야장에서 보시면 총 제적의 합계가 아까 4.56이었죠. 총 제적을 본수로 나눠보세요. 그러면 4.56을 15번이죠. 4.56을 15로 나누면 0.304가 나오잖아요. 그럼 0.304하고 가장 가까운 단재적을 찾으면 되겠어. 0.29.
2956?
2956이 제일 가까운 거예요. 그럼 이거에 수고하고 경급 있죠? 여기 수고가 19고 경급이 20이잖아요. 이게 평균 수고하고 평균 경급이에요. 그래서 수고를 적을 때 보시면 16에서 21까지 있는데 평균 수고가 19죠. 이걸 적어주시면 돼요. 수고에다가 아까 수고가 16에서 21이었는가요? 21까지 있었는데 22까지 있었는데 평균 수고가 아까 몇이었어요?
19.
19. 그 다음에 경급도 마찬가지로 14에서 26까지 있었죠. 14에서 26까지 있는데 평균 경급이 아까 20이었죠. 예. 예. 근데 요거를 좀 항상 또 알려줘서 까먹어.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제적조사 야장에서 제적의 합계 있죠. 아까 4.56이 나왔는데 4.56을 본수로 나눠요. 그러면 0.304가 나옵니다. 그게 0.304가 이 표준지의 평균 임목 단재적이다 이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찾아보면 0.3045 제일 가까운 게 이거였잖아요. 그래서 이때 예 0.2956인데 이거 가까운 평균 수고 경급이 뭐가 된다? 평균 수고 평균 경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급은 20살이니까 2연급이에요. 1살부터 10살까지는 1연급, 11살부터 20살까지는 2연급이니까 2연급으로 적어주시고, 소밀도는 밀, 하층 식생에다가는 뭐 초피나 청밀의 덩굴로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헥타르당 축척은 아까 제적조사 야장에서 헥타르당 축척이 계산됐죠? 그걸 적어주시면 돼요. 228인가요? 네, 228.0 이렇게 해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228.00. 그 다음에 총 축척은 몇이었는가요? 342? 네, 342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기타 뭐 참고사항으로 하층 식생이 발달되어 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층 식생이 발달되어 있다. 다 적으셨죠?